안녕하세요. 노인다육입니다. 저는 이제 오늘은 일찌감치 이렇게 키핑장으로 이동을 했습니다. 이 키핑장에도 와 정말 가을보다 이 봄이 더 아이들이 예쁜 것 같아요. 지금 최상으로 예뻐졌나 싶었는데요. 4월이 되면 더 예쁘다고 합니다. 와, 4월은 더 이렇게 예쁘면 얼마나 더 예뻐질까요? 와, 장난 아닙니다. 요 아이 보세요. 홍상생수리거든요. 홍상생수리 요겐 더 묵어진 거고요. 제가 홍상생수리 예뻐서 또 하나 들여왔던 건 요 아이입니다. <laughs> 요 아이는 왜 이렇게 잎장이 크죠? 와, 너무 신기합니다. 이렇게 요 안에 막 꿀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요 아이는 블루 드래곤이잖아. 블루 드래곤이 와 정말 이렇게 손톱이 이 정도로 진합니다. 요 아이는 핑크 샴페인이거든요. 핑크 샴페인도 이렇게 엄청 잎장 길쭉한 아이를 드렸었는데 이렇게 짤뚱해졌답니다. 와, 정말 예쁘네요. 요 아이는 로제예요. 로제. 요 아이가 플로라입니다. 플로라. 플로라도 이렇게 짤뚱해지면서 예쁘고요. 마리아 SP도 이렇게 색감이 들어왔답니다. 요 아이 정말 장난 아닙니다. 요 아이가 몰게인이에요. 몰게인. 저는 처음에는 창을 이렇게 별로 좋아하진 않았는데 어느 순간 창으로 제가 이렇게 마음이 바뀌더라고요. 그래서 창을 많이 들였답니다. 요런 아이들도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죠. 요 아이는 카시오페라고, 와 정말 제가 사랑하는 아이랍니다. 얘가 제 손주하고 가서 사왔던 <laughs> 아이라서 기억이 생생합니다. 요 아이는 자구 두 개를 미리 땄어요. 어미가 미워질까봐. 그 다음에 요 돌기 마리아 금이고요. 요 아이는 체르니에요. 체르니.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갖고 있는 아이들은 뭉크고요. 새로 신입은 들이질 않았답니다. 요 아이가 라탐인데 이렇게 예쁩니다. 라탐. 요 아이가 메비우스 금이고요. 요 아이는 레온 나이트랍니다. 레온 나이트. 이건 핑크 딥스고요. 요 아이는 제가 제일 좋아했던 블랙 사바스랍니다. 블랙 사바스. 샴페인이 요 아이가 3,000원짜리였는데 몇 년 키우니 2년 정도 키웠나요? 이렇게 예뻐졌습니다. 요건 젤리 아이스예요. 젤리 아이스. 요거는 초창기 때 누브라, 제가 요거 제일 먼저 샀던 창이고요. 요 아이는 명품 제노비아랍니다. 여기 독일 샴페인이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죠. 좀 더 올라와야 따줘야 할 것 같아요. 조금 더 올라와야. 요 아이는 라울이잖아요. 라울이 이렇게 묵으면요 달콤한 향내가 나더라고요. 정말 먹고 싶은 그런 향내가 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요게 쇼트에서 보여드렸던 멕시코 마리아예요. 멕시코 마리아인데 이렇게 라인이 진한 아이는 처음 봅니다. 요 속 잎장도 봉황처럼 땅 다물고 있죠. 요 아이는 이게 다이아몬드예요. 레드 다이아몬드. 와, 정말 예쁩니다. 아우, 정말 사랑스러워요. 이 아이는 론스타랍니다. 론스타. 슈퍼 프랭크. 슈퍼 프랭크도 이제 자리를 잡았네요. 이 아이 슈퍼 프랭크고요. 요 아이도 정말 예쁘죠? 요 아이가 블랙 샤넬 로즈예요. 블랙 샤넬 로즈. 요 아이가 미국 제이드 스타예요. 요 아이는 환엽은 아닙니다. 제 거는 이렇게 새엽이에요. 이렇게 많이 자라진 않더라고요. 오래됐는데 푸에블라도 정말 선명하고 예쁘죠. 푸에블라고요. 그 다음에 요 보면은 쭉 보면은 <laughs> 라지아가 제가 좀 키워보겠다고 베란다에 있는 걸 데리고 와서 12cm에다가 심었는데요. 많이 커질 것 같아요. 이렇게 떡 벌려지긴 했는데 커질 것 같습니다. 요 아이는 저희 며느리가 한 3년 전에, 한 4년 전에 사준 요 아이가 뭐더라? 요 아이가 이제 그 생각이 안 나네. <laughs> 엄청 커요. 이렇게 컸답니다. 요 아이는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예쁜 색감을 내어주고 있고요. 요 아이가 제가 결혼기념일로 샀던 새벽별이랍니다. 요 아이도 3년 정도 됐어요. 잎장에 이렇게 피멍이 들어옵니다. 요 아이는 생장점을 없어지면서 생장점에서도 한 아이가 있네요. 이렇게 옆에 이렇게 아이들을 달고 있답니다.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제가 먼로도 여러 아이를 키우고 있어요. 요 먼로가 이렇게 이제 색감을 많이 이렇게 내어주고 있네요. 요 아이가 제일 묵은 아이입니다. 요 아이가 아우 예뻐요. 이제 이런 국민이들은 베란다에서 힘들잖아요. 그래서 제가 국민이는 웬만하면 이렇게 키핑장에 데리고 있답니다. 요거는 연정 에보니 슈퍼클론이고요. 요 아이가 블루 엘프랍니다. 블루 엘프 많이 묵었어요. 묵으니까 이런 예쁜 모습이 나오더라고요. 요 아이는 TP랍니다. TP 색감도 이렇게 예쁘죠? 요거는 피카츄고요. 피카츄. 요 아이가 일본 나탐인데요. 또 더 새로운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요 아이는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아유 크리스마스 같아요. 크리스마스 맞아요. 이렇게 크리스마스도 오래되니까 이렇고요. 요거는 돌기 마디바라고 샀는데 돌기는 아직 보이진 않고요. 예쁩니다. 또 먼로인데 이 아이는 다른 아이들보다 되게 맑은 색감을 갖고 있어요. 요 아이 멀로인데 요쪽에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습니다. 아우, 이런 빛감, 그러니까는 멀로도 색감이 다 다르답니다. 그래서 데리고 나온 주피터도 이렇게 키핑장에서는 빨리 자라는 것 같아요. 어쨌든 환경이 좋으니까.
다릅니다. 그 다음에 요 하나 서울엔 손톱은 다 없어져서 왔지만 색감은 이렇게 예쁘게 있습니다. 요 아이 맵이나 금이잖아요. 맵이나 금도 이렇게 자구를 많이 잘고 숭숭숭숭 그런 데서도 막 나오고 있죠. 요 아이는 사과 애플미인입니다. 애플미인. 요 아이는 스피나랍니다. 스피나고요. 요 아이는 매직쟁 골드랍니다. 요 아이가 스텔라, 손톱 다 부러져서 온 아이 자리 잡았습니다. 자리 잡고 손톱은 뭐 요 안에 있는 애 멋있죠? 이거 나오려면 1년도 넘게 기다려야 한답니다. 요 아이 첼로 묵으니까 요런 모습입니다. 나나캔 금이고요. 나나캔 금. 요런 애성도 이제는 좀 빛감이 올라오고 있죠? 예쁘죠? 이렇게 예쁘답니다. 오늘은 제가 요 아이 아모르 파티랍니다. 아모르 파티가 이렇게 엄청 빛감이 특이하죠. 요 아이도 이렇게 요 자구 나오는 거 보세요. 야, 정말 신기합니다. 여기 스노우바니도 제가 분갈이 해서 이제 키핑장에 놨더니 자리도 잘 잡고 로데트가 커집니다. 그래서 요거는 사랑과 영혼이에요. 이렇게 키핑장에서는 정말 아이들이 흙만 잘 갈아주고 하면 정말 예쁘게 잘 자란답니다. 그래서 이런 맛에 키핑장에 데려다 놓는데 정작 집에서 매일 볼 수는 없잖아요. 그게 단점인데요. 그래도 아이들을 잘 키우려면 이렇게 환경 좋은 키핑장이 좋답니다. 요 아이도 귀엽죠. 여기에는 제가 한 다이에 꽉 차게 아주 촘촘히 놨답니다. 저는 한 다이 이상은 안 하려고 이렇게 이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한 다이만 안 하는 것 뿐이지 베란다에 이제 과부하가 걸립니다. <laughs> 이 욕심이, 저는 욕심이 없는 것처럼 하긴 하지만요, 어딘가 모르게 구석구석 들어가 있더라고요. <laughs> 스파이시도 생장점 무너지면서 내 아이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. 너무 예쁩니다. 제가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키핑장 아이들을 세세하게 이렇게 잘 찍어 봅니다. 요 아이는 춘맹금이에요. 춘맹금. 제가 요 아이 드린 지가 한 몇 달 안 됐습니다. 근데 지금 성장시기라서 아이가 엄청 소담하면서 무거지진 않았지만 이렇게 예쁘답니다. 이렇게 두들레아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저는 여기도 있고요. 노마가 예쁘죠. 노마 요 샤크는 요런 아이고요. 요 아이도 있고요. 이렇게 있답니다. 그 다음에 요 멕시코 로즈가 정말 매력 있잖아요. 멕시코 로즈. 그리고 또 요 아이 정말 예쁘죠. 색감도 예쁘고, 요 아이가 내가 뭐라 했더라, 테슬라예요. 테슬라가 요런 테슬라도 있고요. 이렇게 요런 테슬라도 있답니다. 이렇게. 근데 요 아이가 정말 예뻐요. 아, 실물로 보면 정말 예쁩니다. 이렇게 아우, 입장도 예쁘고요. 파이어필라는 이렇게 덜 빨가요, 제 거는. 그 다음에 레인보우 샬롯이 이렇게 예쁘더라고요. 레인보우 샬롯. 여기도 크리스마스가 있죠. 초창기 창이죠, 요 아이가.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은 세세하게 이렇게 제 키핑장 아이를 전부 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 정말 예쁘죠? 이렇게 꽃밭이 따로 없죠? 요 아이는 춥스랍니다. 춥스. 저는 오늘 물을 주러 이렇게 나왔는데 아이들이 아직은 단단하네요. 지금 2주 물을 안 줬거든요. 그래도 물을 한번 줄 거랍니다. 봄이니까 줘야죠. 요 아이는 주피터예요. 주피터 색감이 아주 깨끗하죠. 요 알사탕도 보여드릴게요. 알사탕. <laughs> 저는 베란다에 많지 않아도 이렇게 보고 싶으면 키핑장에 오면 또 이 많은 아이들을 볼 수 있어서 좋답니다. 근데 이렇게 한 다이 해도 이렇게 많은데 세 다이, 네 다이 보통 회원님들이 그렇게 다이를 쓰고 있더라고요. 이거 탐레드도 정말 색감 장난 아니네요. 정말 여기에 요 아이 이름 좀 알고 싶어요. 제가 에벗인 줄 알았는데 에벗이 아니더라고요. 요 아이는 먼로인데요. 변이가 와서 이렇게 변이 금으로 변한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요, 자랑할 게 많네요. 아, 이렇게 요거 이렇게 예쁘고요. 요거 파스텔이에요. 파스텔이 엄청 대품으로 이렇게 변했는데요. 짤뚱해지면서 정말 예쁩니다. 요 아이는 멀로 철화죠. 대품으로 자라고 있습니다. 지금. 아, 이 색감이 기대돼요. 요 아이는 빵빠레랍니다. 빵빠레. 요 아이는 묵어지는데 엄청 오래 걸리더라고요. 이렇게 <laughs> 요 아이 아메스트로죠. 아메스트로. 요 아이는 앙코르예요. 앙코르 제일 큰, 키핑장에서 제일 큰 아이 앙코르랍니다. 이렇게 쪼꼬맹이들도 이렇게 있답니다. 제가 이런 아이들 변하는 대로 쇼트에 올리고 그러죠. 요 사각꽃 잇꽂이예요. 요 아이는 나나 호쿠미니 이 꽃이랍니다. 요 아이는 탱고고요. 아, 제가 오늘 웬만한 아이들 수연 안 보여드렸죠? 요 아이가 수연이랍니다. 수연 굳어지기가 참 오래 걸려요. 요 아이 돌기가 있죠? 요 아이가 뭐였더라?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. 이렇게 제가 키핑장에 있는 아이들 거의 다 이렇게 소개를 했답니다. 요 아이 한번 보여드릴까요? 요 콩란 섭세실리 금은요 정말 잘 자라고 이렇게 꽂아두기만 하면 이렇게 늘어지면서 통통해집니다. 이렇게 꽃도 피우고요. 이 꽃에선 향기가 나더라고요. <laughs> 아, 주저리 주저리 제가 소개를 빨리 했네요. 또 있어요. 여기도 있고요. 여기도 있고요. 여기도 있고요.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. 요 부용이도 정말 예쁘죠. 아, 거의 다 보여드렸는데 안 보여드린 아이도 있긴 있어요. 오늘은 제가 키핑장 아이들 세세하게 보여드렸고요. 이렇게 예쁜 아이들 보고 조금 힐링도 하시고요. 오늘 이렇게 4월엔 더 예뻐질 겁니다. 4월에도 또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. 내가 다 드리진 못해도 다른 사람 거 보고 아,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구나 라는 걸 아셨으면 하고 제가 보여드렸습니다. 저도 키핑장에 오면 다른 회원님 거 막 보고 힐링을 한답니다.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으니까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관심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